다음으로 찾은 곳은 춘천에 위치한 작은 과일 가게인데요. 이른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오픈 준비를 위한 손길이 분주합니다. 겉보기에는 여느 과일 가게와 다를 바 없는 모습인데 이곳만의 강점이 있다면 무엇인가요?
새벽 한 시에 가락동에 가갖고 진짜 이제 새벽 두 시에부터 이제 경매 시작인데 가장 좋은 물건을 남들이 갖고 가기 전에 제가 공수해 오는 게 저의 목적이고 이 물건을 갖다가 소비자들한테 빨리빨리 이제 신선할 때 주는 게 저희 가게의 장점입니다.
언뜻 보기만 해도 신선해 보이는 과일들, 때에 맞춘 당도 높은 제철 과일부터 하우스 재배로 이제는 사계절 내내 만날 수 있는 과일들까지 없는 것 빼고 다 있다는 이곳. 그런데 이곳이 그저 과일 판매만으로 인기 만점의 장소로 거듭난 것이 아닙니다.
우리도 이제 뭐 과일만 많이 이렇게 파는 것도 중요하지만 서비스 공간을 소비자들한테 만들어주고 싶은 그 마음이 있었거든요. 항상 이제 올라가서 자유롭게 주스도 짜 먹고 과일 조금씩 사갖고 막 이렇게 잘라서 먹고 이제 맛있으면은 또 위에서 또 먹어보고 드셔보고 맛있으면은 또 내려와서 집에 갈 때 한 봉지씩 사갖고 또 가시더라고요.
좋은 과일을 구매할 수 있는 데에서 그치지 않고 그 과일을 직접 맛보고 쉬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. 심지어 이곳은 무료로 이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입소문을 타고 많은 사람들이 찾을 수밖에 없는데요. 과일 카페 이용해보니 어떠세요?
네, 저희가 학생인데 이제 막 과제도 하고 이래야 되잖아요. 근데 뭔가 과일을 먹고 싶지만 공간은 없으니까 막 들고 막 가야 되고 막 이러거든요. 근데 여기는 오면 노트북 가지고 와서 같이 얘기하면서 할 수도 있고 조별 과제도 같이 할 수 있고 막 이제 공간이 여러 가지 있으니까, 그리고 과일이 너무 맛있으니까 또 계속 오게 되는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카페같이 좋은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. 네.
주스 해 먹으려고 이렇게 자몽 지금 구입해 놨어요. 조금 이따가 만들어 먹을 겁니다.
과일을 맛있게 즐기는 방법, 직접 깎아서 바로 먹는 것도 좋지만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시원한 주스로도 즐길 수 있는데요. 일 층에서 구입한 과일로 영양 만점, 맛도 만점, 생과일 주스를 만들어 먹으며 이야기꽃을 피워봅니다.
이 맛있는 과일을 집에 가지 않아도 <laughs> 바로 직접 갈아갖고 먹을 수 있으니까 그 신선함 <gasps> 너무 맛있어요. 한번 드셔보세요. <laughs> 진짜 맛있어요.
아니 과일을 사고 또 이렇게 마음껏 먹고 갈 수 있고 얼마나 좋아요. 이제 여기 이렇게 잘 되면 딴 데도 이런 데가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<laughs>
가게 한편에서는 쉼없이 분주한 손길, 이만 원어치의 과일을 구매하면 춘천 어느 지역이든 무료로 배달을 해주는 것 또한 이곳만의 서비스인데요. 이익보다 손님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에 안심이 됩니다.
과일에도 좀 이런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장인 정신이라는 걸 가지고 있거든요. 맛을 보고 갖고 오지 않으면 진짜 맛이 천차만별이거든요. 다른 것보다도 저가 갖고 온 물건을 저희 소비자들이 딱 맛보고 먹었을 때 아, 진짜 맛있다 막 이럴 때 저는 너무 감동이고 진짜 너무 고맙고 감사하죠.
작은 생각의 변화에서 출발하는 일석이조의 즐거움. 나보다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행복한 하루를 보낼 수 있는 것 같은데요. 휴식에 즐거움을 더한 특별한 공간, 여러분도 놓치지 마세요.
귀에서 자꾸 맴돌아요.